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TV입니다. 오늘은 산업안전 산업기사 필기 스피드 암기노트 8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시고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부터는 시각 관련된 부분 쭉 살펴볼게요. 자, 눈의 구조, 눈의 구조의 각 부분의 역할들을 쭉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각막은 최초로 빛이 통과하는 곳이고요. 눈을 보호하는 것이 각막이다. 그 다음에 홍채는 동공의 크기를 조절하는, 동공 크기 조절하는 게 홍채죠. 동공의 크기를 조절해 빛의 양을 조절하는 게 홍채. 모양체는 수정체 두께를 조정합니다. 모양체는 수정체 두께를 변화시켜서 원근 조절, 멀고 가까운 원근을 조절한다. 되셨죠? 그 다음에 수정체는 우리 눈에서 렌즈 역할을 해서 빛을 굴절시키는 역할을 해요. 렌즈 역할로 빛을 굴절시킨 건 수정체다. 찾으실 수 있어야 되고요. 망막은 상이 맺히는 곳, 시세포가 존재해서 상이 맺히는 곳이 망막이고, 망막의 원추세포는 회색에 가장 민감성이 낮습니다. 망막의 원추세포 민감성 가장 낮은 색은 하고 물으면 회색 찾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맥락막이라는 게 있는데요. 맥락막은 망막을 둘러싼 검은 막으로 어둠 상자 역할을 합니다. 자, 우리 눈에서 카메라의 필름에 해당하는 게 이 망막인데요. 망막을 둘러싸고 있는 검은 막을 맥락막이라고 한다. 자, 문제는 특징을 주고 찾아내는 식으로 문제가 나왔어요. 카메라 필름에 해당하는 우리 눈의 부위는 망막이고요. 망막의 원추세포가 가장 낮은 민감성을 보이는 파장의 색, 아까 회색이었죠. 그 다음에 우리 눈에서 빛이 가장 먼저 접촉하는 부분, 각막이 가장 먼저 접촉한다고 했고, 시력과 대비감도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했을 때 노출시간, 연령, 휘도 수준은 영향을 미쳐도 주파수는 시력과 대비감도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노출시간이 짧냐 기냐에 따라서 혹은 연령에 따른 노화 정도에 따라서 휘도 수준에 따라서 시력과 대비감도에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주파수는 아니다. 자, 그럼 이런 시력과 대비감도가 뭐냐? 시력이라는 것은 다 알고 계시듯이 얼마나 작은 물체를 선명하게 볼 수 있는지를 측정하는 게 시력이고, 대비감도라는 것은 밝기나 색상 차이가 거의 없을 때 물체와 배경을 구별하는 능력을 대비감도라고 합니다. 물체와 배경이 밝기나 색상 차이가 거의 없을 때 이를 구분하는 능력, 거의 비슷해도 구분해낼 수 있는 능력이 대비감도다. 희미하거나 대비가 낮은 이미지를 감지할 수 있는지를 측정하는 지표가 대비감도다. 되셨죠? 자, 이러한 시력과 대비감도에 영향을 주는 인자는 휘도 수준, 대비 노출 시간, 타깃 이동, 연령, 훈련입니다. 따라서 여기에 주파수는 없죠? 이렇게 휘도 수준, 대비 노출 시간, 타깃 이동, 연령, 훈련에 따라서 시력과 대비감도에 영향을 준다. 자, 시력의 종류에는 배열 시력, 최소 분리역 시력, 입체 시력, 최소 지각 시력, 동적 시력이 있는데요. 각각의 뜻을 구별하는 문제가 나왔었어요. 배열 시력이라는 것은 둘 혹은 그 이상의 물체들을 평면에 배열하여 놓고 그것이 일렬로 서 있는지 판별하는 능력이 배열한 것들을 판단하는 능력이다. 배열 시력이고요. 일렬로 서 있는지 판단하는 능력. 설명에서 용어를 유추할 수 있겠죠. 최소 분리역 시력이라고 하면 떨어져 있는 두 점 또는 선을 두 개로 인식할 수 있는 능력을 최소 분리역 시력이라고 합니다. 자, 배열 시력은 영어로 vernier acuity, 최소 분리역 시력은 minimum separable acuity, 해석 그대로 최소 분리역 시력이고요. 입체 시력은 stereoscopic acuity, 거리가 있는 한 물체의 상이 두 눈의 망막에 맺힐 때 그 상의 차이를 구별하는 능력이 입체 시력입니다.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져 있는 한 물체의 상이 두 눈의 망막에 맺힐 때 그 상의 차이를 구별하는 능력, 입체 시력, stereoscopic acuity. 영어만 나올 때도 있으니까 영어도 외워두셔야 됩니다. 최소 지각 시력은 minimum perceptible acuity고요. 최소 지각 시력이고 배경으로부터 한 점을 분간하는 능력, 최소 지각 시력. 동적 시력은 dynamic visual acuity죠. 움직이는 것을 잘 인지하는 능력. 자, 여기서 구별하기 어려운 것은 배열 시력하고 입체 시력이에요. 자, 배열 시력은 vernier acuity, 배열해 놓고 일렬로 서 있는지 판별하는 능력.
입체 시력은 거리가 있는 한 물체의 상이 두 눈의 망막에 맺힐 때 그 상의 차이를 구별하는 능력이다. 자, 최소 분리역 시력은 분리니까 separable 들어가고요. 떨어져 있는 이라는 뜻이 들어가죠. 두 점 또는 선을 두 개로 인식할 수 있는 능력, 두 개로 인식하는 게 두 개로 분리해서 인식할 수 있는 게 최소 분리역 시력. 그 다음에 배경으로부터 한 점을 분간하는 능력이 최소 지각 시력이다. 자, 인간이 가진 시각적인 특성은 일단 수정체의 두께가 두꺼워져야 근거리를 볼 수 있고요. 이런 것을 적응이라고 하고 수정체의 두께 조절로 시력이 좌우됩니다. 시력을 이루는 것은 수정체의 두께 조절이다. 따라서 수정체 두께 조절로 시야를 형성한다 하면 X 하셔야 돼요. 시야가 아니고 시력이고, 망막은 카메라의 필름에 해당한다고 했죠. 그리고 완전 암조응이라고 하면 눈이 어둠에 적응하는 시간이죠. 완전 암조응은 30에서 40분이 소요됩니다. 그리고 눈이 밝은 것에 적응하는 시간은 수초에서 1, 2분이다. 자, 어둠에 적응하는 시간이 훨씬 길죠. 완전 암조응은 30에서 40분이 소요된다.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40세 이후에 노화에 의해서 인체 시지각이 변하기 시작하는데요. 가까운 것이 잘 보이지 않게 되는 근시력이 저하되고 망막에 이르는 조명량이 감소하고 어두침침해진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수정체의 변색으로 눈동자가 누리끼리해진다. 눈의 색깔이 전반적으로 탁해집니다. 수정체 변색까지. 하지만 휘광에 대한 민감도가 저하된다. 이렇게 하면 이게 X겠죠. 40세 이후에 노화에 의해서 시지각 능력이 변하는 현상은 근시력이 저하되고 망막에 이르는 조명량 감소, 수정체 변색은 맞습니다. 하지만 휘광에 대한 민감도 저하는 X다. 자, 우리가 숫자나 문자 또는 특수 기호를 사용해서 암호를 만들 때 암호로서 그 성능을 발휘하는데 좋은 순서는 숫자 암호가 최고고 영문자 암호, 그 다음이 여러 가지 기호로 구성된 구성 암호입니다. 자, 숫자 암호라는 것은 1379 등 숫자로 된 거고 영문자 암호는 ABCD 알파벳 같은 거겠죠. 그리고 구성 암호는 별표나 클로버 같이 기호나 한자, 특수 문자, 조합된 문자를 사용하여 구성한 것이 구성 암호다. 자, 이번에는 빛과 관련된 용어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조도라고 하면 단위 면적에 비추는 빛의 양을 의미하고요. 빛을 받는 표면을 기준으로 해서 단위 면적에 비추는 빛의 양이 조도다. 반면에 휘도는 빛을 비췄을 때 표면이 반사 또는 방출하는 광량, 얼마나 밝게 빛나는지를 나타내는 게 휘도입니다. 단위 면적에 비추는 양은 조도, 단위 면적당 표면에 반사 또는 방출되는 광량이 휘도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조도를 나타내는 단위는 LUX, 룩스, FC로 나타내는 foot candle 또는 제곱미터당 몇 루멘의 빛이 도달했느냐. 이 루멘은 광선속의 단위죠. 광원에서 방출되는 빛의 총량이 루멘인데 제곱미터당 몇 루멘 비추고 있느냐 하는 게 조도입니다. 그리고 휘도의 단위는 FL, foot lambert 또는 밀리 램버트, 그 다음에 제곱미터당 방출되는 광량, 광도를 나타내는 방출되는 광량이 몇 칸델라냐, 방출되는 광량 제곱미터당 광도해서 칸델라 per 제곱미터가 휘도를 나타내는 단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사율이라고 하면 물체의 표면에 도달하는 조도와 광도의 비를 반사율이라고 해요. 조도와 광도의 비는 반사율이다. 그리고 광도 대비라는 말은 어떤 물체, 그 표적의 광도와 그 배경이 되는 광도의 차이를 다시 배경 광도로 나눈 값이 광도 대비입니다. 단위는 칸델라다. 작업장에서 광원으로부터 직사휘광이 들어온다. 쉽게 얘기해서 직사광선이 내리쬐을 때 이 직사광선을 처리하는 방법은 어떤 게 있느냐. 일단 광원의 휘도를 줄이고 광원 수를 늘리면 눈부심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광량이라고 했을 때 광원의 밝기는 줄이고 여러 개의 광원으로 나눠서 빛이 들어오게 하면, 즉 밝기를 줄인 전구 수를 늘리게 되면 당연히 눈부심이 줄어들겠죠. 한 곳에서 너무 강하게 내리쬐면 눈부심이 심해진다. 자, 광원을 시선에서 멀리 위치시키고요. 휘광원 주위를 밝게 해서 광속 발산비를 줄이는 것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리개, 갓 혹은 차양을 사용한다. 이런 방법들이 광원으로부터 직사 휘광을 처리하는 방법이다. 자, 다음 중 작업장에서 광원으로부터 직사 휘광을 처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했을 때 광원의 휘도, 휘도는 단위 면적당 밝기죠. 따라서 휘도를 높이면 눈부심이 심해집니다. X고, 광원을 시선에 가까이 위치시키는 것 당연히 아니겠죠. 광원을 시선에서 멀리 위치시켜야 눈부심이 줄어들고, 휘광원 주위를 밝게 해서 광도비를 늘린다. 휘광원 주위를 밝게 하는 건 맞는데 이 광도비라는 것이 작업물과 주변 배경 사이의 밝기 비율인데 요걸 증가시키게 되면 밝기 차이가 나기 때문에 더 눈부심이 심해지겠죠. 휘광원이 밝으니까 주위까지 밝게 해서 광도비를 낮춰야 눈부심을 줄일 수 있겠죠. 정답은 4번. 가리개 차양을 설치한다. 가리개 차양 등으로 직사광선의 경로를 차단해서 눈부심 효과를 줄이는 게 가장 직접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자, 실내 작업장에서 추천되는 반사율은 천장부터 벽, 가구, 바닥 순으로 왔을 때 천장이 80에서 90%, 그 다음에 벽이 40에서 60%, 가구가 25에서 45%, 맨 마지막에 바닥이 20에서 40%예요. 자, 위에서부터 바닥까지 낮은 순서로 이렇게 추천 반사율을 생각해보면 되겠죠. 천장이 80에서 90, 천장과 벽으로 이어지니까 벽이 40에서 60%, 가구는 벽의 중간쯤부터 아래로 시작되는 거죠. 따라서 25에서 45%, 바닥이 20에서 40%입니다. 그리고 추천 광도비는 3대 1이다. 따라서 IES의 권고에 따른 작업장 내부의 추천 반사율이 가장 높아야 하는 곳은 물으면 당연히 천장이겠죠. 그리고 가장 낮아야 하는 곳은 바닥이고, 자, 작업장의 조명 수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했을 때 작업 환경의 추천 광도비는 5대 1이다. X 3대 1이 추천됩니다. 그 다음에 천장은 80에서 90% 정도의 반사율을 가지도록 한다. 요게 맞겠죠. 작업 영역에 따라 휘도 차이는 크게 하면 안 되고요. 휘도 차이를 줄여야 되고, 실내 표면의 반사율은 천장에서 바닥 순으로 감소해야지 증가시킨다 하면 X예요. 자, 요런 수준으로 문제가 나온다. 자, 작업 종류에 따라서 조명 수준이 달라지는데요. 일반 작업을 기준으로 일반 작업 150 룩스 이상, 정밀 작업은 그 두 배인 300 럭스 이상이고요. 초정밀 작업은 정밀 작업 두 배에다가 일반 작업 150을 더한 750 럭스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그 밖의 작업은 일반 작업의 반, 일반 작업 반의 밝기 75 럭스 이상이다. 다시 한번 일반 작업 150, 정밀 작업 그 두 배인 300 럭스 이상, 초정밀 작업은 정밀 작업 두 배 600에다가 일반 작업 150 더한 750 럭스 이상이고요. 그 밖의 작업은 초정밀 작업의 10분의 1, 75 럭스 이상이다. 자, 계산 문제로 조도 구하는 문제 가끔 나오고 있어요. 자, 거리 제곱분의 광도, 거리 제곱분의 광도, 조도 공식이고, 문제 하나 풀어보면 1칸델라의 점광원에서 1m 떨어진 곳에서의 조도가 3럭스였다. 동일 조건에서 5m 떨어진 곳의 조도는 약 몇 럭스인가? 자, 조도는 거리 제곱분의 광도니까 3럭스가 나온 곳은 1의 제곱분의 광도가 되겠죠. 그래서 광도 X는 3칸델라가 되고 5m 떨어진 곳의 조도는 역시 거리 5m 제곱분의 광도 3 하면 25분의 3이니까 100분의 12 해서 0.12 럭스가 5m 떨어진 곳의 조도가 되겠죠. 정답은 1번이고, 자, 그리고 반사율을 구하는 공식은 광속 발산도 나누기 조명입니다. 자, 요거 외우기보다는 요 아래에 있는 파이 곱하기 휘도 나누기 조도에다가 비율이니까 100을 곱해준 거 요렇게 구합니다. 요거는 외워두셔야 된다. 그래서 반사율은 파휘 퍼조 100, 파휘 퍼조 100입니다. 문제 하나 볼까요? 휘도가 10칸델라 per 제곱미터고 조도가 100럭스일 때 반사율 구하라고 했죠. 파휘 퍼조 100 바로 떠올리시고 파이 곱하기 휘도 10 나누기 조도에다가 다시 100을 곱한 거 요렇게 하면 10파이가 나오죠. 바로 구하실 수 있고, 몇 개 더 풀어보면 다음 중 반사형 없이 모든 방향으로 빛을 발하는 점광원에서 2m 떨어진 곳의 조도가 150럭스라면 3m 떨어진 곳의 조도는 약 얼마인가? 아까 조도 구하기 풀었던 문제랑 동일한 유형의 문제입니다. 조도 공식은 거리 제곱분의 광도라고 했죠. 따라서 조도가 150이라면 요건 거리 2m 떨어진 곳에 광도를 x로 둘 수 있으니까 요거 구해보면 x는 600이 나오죠. 구하라는 것은 3m 떨어진 곳의 조도니까 조도는 거리 3m의 제곱분의 광도는 방금 구한 600 이렇게 해주면 600 나누기 9는 66.6666 이렇게 나오죠. 66.67 2번이 정답이 됩니다. 그 다음에 광원으로부터 2m 떨어진 곳에서 측정한 조도가 400럭스였고 다른 곳에서 동일한 광원에 의한 밝기를 측정했더니 100럭스였다면 두 번째로 측정한 지점의 광원은 몇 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가? 자, 동일한 공식을 활용하면 됩니다. 처음 식에서 2m 떨어진 곳에 측정한 조도가 400럭스였고 그러면 광도 X가 나오겠죠. 거리 2의 제곱을 400에다가 곱하면 4, 46, 1600이 되겠죠. 자, 따라서 두 번째 식 세워보면 조도가 100럭스였다고 했으니까 100럭스가 어떻게 나온 거죠? X미터 떨어진 곳에 광도가 1600이었다. 거리 X제곱은 100분의 1600이 되겠죠. 이렇게 약분하면 X제곱은 16, X는 4m가 나옵니다. 정답은 1번이다. 음파, 사운드 웨이브라고 하면 다른 물질의 진동이나 소리에 의한 공기 전파를 총칭해서 음파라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소리가 이렇게 파동 형태로 나타나는 걸 말하죠. 이 음파에 있어서 진폭, 이 파동의 높낮이, 이 진폭이 크면 클수록 강한 음으로 들리게 되고 진동수가 많아져서 이렇게 파동 간의 폭이 좁혀지게 되면 그 소리가 높은 음으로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이렇게 음의 세기를 물었을 때는 가장 센 음이다 하면 진폭이 가장 큰 요 그래프에서 C가 되겠죠. 높낮이가 가장 큰 게 가장 센 음으로 들리게 되고요. 즉 평면 진행파에 있어서 음파의 진행 방향으로 수직인 단위 면적을 단위 시간에 통과하는 에너지가 가장 큰 것, 쉽게 말해서 위에서 아래까지 높낮이가 가장 큰 게 음의 세기가 가장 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음의 높이가 가장 높은 음이다 하면 주기가 가장 짧은 걸 찾으면 됩니다. 즉 진동수가 가장 큰 걸 찾으면 된다. 이렇게 파동 하나하나의 사이가 가장 좁은 걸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에서 음의 세기가 가장 큰 것은 C고 가장 높은 음의 파동은 파형 주기가 가장 짧은 요 B가 되는 거겠죠. 자, 우리가 소음이라고 하면 unwanted sound, 즉 듣기 싫은 소리죠. 우리가 원치 않는 소리가 소음의 정의입니다. 다음 중 소음의 정의로 가장 적절한 것은 했을 때 원치 않은 소리, unwanted sound를 찾는다. 자, 이 소음에 대한 특징은 일단 사람의 귀가 모든 주파수의 음에 다르게 반응하기 때문에 저주파 음은 고주파 음만큼 크게 들리지 않습니다. 따라서 크기가 같아지려면 저주파 음은 고주파 음보다 그 강도가 강해야 되고요. 일반적으로 낮은 주파수 100Hz 이하의 낮은 주파수에는 우리 귀가 덜 민감하고 높은 주파수에 더 민감합니다. 따라서 가청 주파수 20에서 2만 Hz까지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가청 주파수 내에서 사람의 귀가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주파수 대역을 찾아라 하면 4000Hz 내외로 찾으셔야 됩니다. 4000Hz 대역 내에서 우리 귀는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다. 따라서 사람의 귀가 모든 주파수 음에 동일하게 반응한다 하면 X고요. 가청 주파수 내에서 사람의 귀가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주파수 대역은 4000Hz 내외니까 500에서 3000Hz, 여기서는 요 보기를 찾아줘야 되겠네요. 이러한 소음의 저감과 관리 방법에 대해서 문제가 여러 번 출제됐습니다. 소음을 방지하기 위한 대책으로 일단 소음 발생 원인을 제거하거나 줄이는 방법이 있겠죠. 요게 적극적인 방법이고, 소음 발생 원인 자체는 차단할 수 없어도 소음을 차단할 수 있는 시설이나 차폐 장치를 설치한다거나 우리 청력을 보호할 수 있도록 작업자의 귀에 직접적으로 들어오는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청력 보호구를 착용한다. 요건 소극적인 방법이 되겠죠.
또는 소음 노출 시간을 관리하거나 정기적인 청력 검사를 한다. 모두 노이즈, 소음 저감 및 관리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자, 가장 소극적인 방법은 청력 보호구 착용이고 가장 적극적인 방법은 소음 발생 원인을 아예 차단하거나 격리하거나 줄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작업 환경 내에서 음량 수준을 측정하는 정도로 데시벨이나 폰, 그리고 손, 소음 인식 수준 등을 사용하는데요. 데시벨은 소음의 강도를 표시하는 단위죠. 청력 역치를 기준으로 하고요. 데시벨은 일반적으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폰과 손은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폰은 어떤 음의 음량 수준을 나타내는 척도로 정량적 평가 용도로 객관적인 수준을 측정하는 게 폰이고, 손은 다른 음의 상대적인 주관적 크기를 나타내는 음량 척도입니다. 폰은 정량적 평가 용도, 손은 상대적 주관적 크기를 나타내는 음량 척도다. 그리고 하나 더 소음 측정에 이용되는 척도로 소음 인식 수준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요건 910에서 1090Hz 대역을 나타내는 PNDB와 3150Hz의 중심을 둔 3분의 1 옥타브대의 소음 기준에 동등한 소리 세기를 소음 인식 수준이라고 합니다. 요건 요런 게 있다 정도 알아두시면 돼요. 우리 시험에서 계산 문제까지 주로 다루는 것은 이 폰과 손입니다. 자, 그래서 먼저 폰을 기본으로 알고 계시고 이 폰을 사용해서 몇 손이냐, 손 단위로 계산하는 문제, 손 단위로 바꿔주는 문제가 종종 등장해요. 따라서 상대식이 좀 복잡하기 때문에 요걸 외우는 게 좋겠지만 대표적으로 등장하는 폰과 손의 전환비는 암기해 두시면 바로 풀고 넘어가실 수도 있어요. 1손은 40폰이고 2손은 50폰, 3손은 55폰, 4손은 60폰이다. 자, 1, 2, 3, 4손은 40, 50, 55, 60폰이 된다는 거. 즉 1손이라고 하면 일단 40폰, 40데시벨의 1000Hz 순음 크기가 1손입니다. 40폰은 1손. 그래서 40폰이 1손일 때 60폰은 몇 손인가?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1, 2, 3, 4손이 40, 50, 55, 60 이렇게 외웠던 걸 떠올리셔서 4손은 60폰이다. 즉 60폰은 4손 이렇게 2번 찍고 넘어가는 게 가장 간편하고요. 아니면 그래도 신출 문제도 나올 수 있으니까 나는 공식을 외울래 하시는 분은 손 변환식 2의 지수에다가 60폰 마이너스 40 나누기 10 하면 요건 20이고 10으로 나눠주면 2죠. 2의 2승 해서 4 이렇게 구하셔도 됩니다. 자, 다음 설명에서 괄호 안의 내용을 맞게 나열한 것은 했을 때 40폰은 1손을 나타내며 이는 40데시벨의 1000Hz 순음 크기를 나타낸다. 이렇게 해서 1번 찾으시면 되고요. 음량 수준이 50폰일 때 몇 손이냐? 40, 50, 55, 60으로 가니까 50폰은 2손이 되겠죠. 자, 우리 시험에서 소음 작업이라고 하면 1일 8시간 작업 기준으로 85데시벨 이상의 소음을 발생하는 작업을 소음 작업이다, 이렇게 부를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강렬한 소음 작업이라고 해서 한 단계 높은 기준을 정해놓고 있어요. 강렬한 소음 작업이라고 하면 90데시벨로 8시간 노출, 95데시벨로 4시간 노출, 100데시벨에 2시간, 100데시벨에 2시간, 요건 꼭 외워두셔야 되고요. 105데시벨에 1시간, 110데시벨에 30분, 115데시벨에 15분 이상 노출될 시 강렬한 소음 작업이다, 이렇게 분류됩니다. 따라서 90에서 115까지 5데시벨 높아질 때 시간은 8시간부터 계속 반으로 줄어요. 노출 시간이 반으로 줄면서 강렬한 소음 작업 기준이 된다. 90데시벨 8시간, 그 다음에 100데시벨 2시간, 115데시벨 15분입니다. 자, 이러한 소음에 지속적으로 노출됐을 때 청력에 장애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일시적 청력장애와 영구적 청력장애로 나눠서 일시적 청력장애는 4000Hz에서 6000Hz에서 일과성 청력 손실이 발생하는 걸 말하고요. 폭로 후 2시간 이내에 발생해서 소음 노출이 중지되면 1시간에서 2시간이 지나면 회복되는 청력장애가 일시적 청력장애, 영구적 청력장애는 가장 중요한 게 요 4000Hz에서 크게 발생한다는 거, 요겁니다. 일반적으로 청력 손실이 가장 크게 나타나는 주파수는 4000Hz다. 심한 소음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 일시적으로 청력 변화가 초래되고 요게 잘못돼서 회복되지 않으면 영구적으로 청력 변화를 겪게 되는데 회복이 불가능한 영구적 청력장애입니다. 4000Hz에서 크게 발생한다. 그래서 건강검진을 했을 때 소음성 난청이 있냐 없냐 판정하는 기준은 A가 정상 청력, C1은 직업병 요관찰자, C2는 일반 질병 요관찰자, 그리고 중요한 거 요 D1이 직업병 유소견자로 소음성 난청이 있다, 유소견자로 판정하는 기준이 됩니다. D1 직업병 유소견자, 소음성 난청 유소견자다. 자, D2는 일반 질병 유소견자, R 나오면 1차 검사에서 질환이 의심되는 자, 이렇게 건강검진에서 청력 판정을 합니다. 한 사무실에서 타자기의 소리 때문에 말소리가 묻히는 현상을 마스킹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 마스킹 현상은 우리말로 음폐 효과라고 하는데요. 어느 한 음 때문에 다른 음에 대한 감도가 감소되는 현상으로 대표적인 예로 한 사무실에서 타자기 소리 때문에 말소리가 묻히는 현상이 이 마스킹 현상, 마스킹, 음폐 효과입니다. 음의 높이, 무게 등 물리적 자극을 상대적으로 판단하는 데 있어 특정 감각기관의 변화 감지역은 표준 자극에 비례한다. 이러한 법칙을 발견한 사람은 바로 웨버입니다. 웨버 법칙은 음의 높이, 무게 등 물리적 자극을 상대적으로 판단하는 데 있어 특정 감각기관의 변화 감지역은 표준 자극에 비례한다. 자, 쉽게 얘기해서 작은 소리는 음량 변화가 조금만 있어도 민감하게 반응하지만 큰 소리는 더 큰 음량 변화가 있어야 소리가 더 커졌구나 작아졌구나 이렇게 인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요건 음뿐만 아니라 이 웨버라는 사람이 경제학이나 조명 밝기, 무게나 색상 등에도 적용을 해서 가벼운 물건에는 작은 무게 변화에도 쉽게 알아차리지만 무거운 물건은 더 큰 무게 변화가 있어야 인지할 수 있다든지, 조명도 마찬가지로 특정 감각기관의 변화 감지역은 표준 자극에 비례한다. 표준 자극이 작으면 변화폭이 작아도 인지할 수 있고 표준 자극이 크면 변화폭도 커져야 한다는 원리입니다. 누가 발견했다? 웨버의 법칙입니다. 자, 음성통신 시스템을 구성하는 요소는 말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겠고 듣는 사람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그 말의 내용, 메시지가 있어야 되겠고 무엇으로 전송할 건데 전송 시스템이 있어야 되겠고 이 스피커와 리스너 사이에 소음이 있는 소음 환경, 노이즈가 있게 되겠죠. 이렇게 말하는 사람, 스피커와 듣는 사람, 리스너, 전송 시스템, 그리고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음성통신을 구성하는 시스템 구성 요소다. 따라서 여기에 blackboard, 칠판 같은 건 없죠. 말도 안 되고 노이즈, 메시지, 스피커, 리스너, 그리고 전송 시스템이 음성통신 시스템을 구성하는 요소죠. 자, 우리가 공구나 기계류 등을 다룰 때 인체가 지속적으로 영향을 받게 되는 요 진동이 인간 성능에 미치는 일반적인 영향들을 살펴보면 진폭에 비례해서 시력을 손상시키고 10에서 25Hz의 경우에 가장 심하게 시력 손상을 가져옵니다. 또한 진폭에 비례해서 추적 능력 또한 손상시키고 이 역시 낮은 진동수에서 가장 심하다. 따라서 진폭에 비례해서 진폭이 클 때 인간 성능에도 심각한 손상을 주지 진폭에 반비례해서 시력이 손상된다. 이렇게 되면 틀렸겠죠. 1번이 틀렸고 시력 손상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전신 진동의 주파수는 10에서 25Hz입니다. 안정되고 정확한 근육 조절을 요하는 작업은 진동에 의해서 그 작업 능력의 저하를 발생시킬 수 있고요. 반응 시간, 감시, 형태 식별 등 주로 중앙신경 처리에 좌우되는 임무는 의외로 진동의 영향을 덜 받습니다. 머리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정확한 근육 조절을 요하는 작업은 진동에 의해서 작업 능률이 저하되지만 반응 시간, 감시, 형태 식별 등 주로 중앙신경 처리에 좌우되는 뇌를 이용해서 임무를 하는 것은 진동의 영향을 상대적으로 덜 받는다. 신호의 강도, 진동수에 의한 신호의 상대 식별 등 인간에게 어떤 신호를 줬을 때 그 신호의 강도나 진동수에 의한 신호의 상대 식별 등 물리적 자극 변화 여부를 감지할 수 있는 최소한의 자극 범위를 Just Noticeable Difference라고 해서 JND라고 합니다. Just Noticeable Difference.
딱 맞게 알아차릴 수 있는 자극의 범위, 자극의 변화 정도. JND가 어떤 신호를 줬을 때 그 신호의 강도, 진동수에 의해서 물리적 자극 변화 여부를 감지할 수 있는 최소 자극 범위를 나타낸다. 자, 신호 검출 이론, Signal Detection Theory, STD라는 게 있는데요. 어떤 신호가 진짜 신호냐 아니면 잡음이냐 혹은 잘못된 신호냐, 요걸 어떻게 사람이 판단을 내리는지를 설명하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요 신호 검출 이론을 응용해서 불확실한 상황에서 신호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는 과정을 품질 검사, 의료진단, 교통 통제 등에서 이 신호 검출 이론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공장에서 불량품을 검사할 때나 의사가 어떤 특정 질병을 진단할 때나 교통 센서가 차량을 감지할 때 이렇게 진단하는 게 신호 검출 이론에서의 응용 분야입니다. 품질 검사, 의료진단, 교통 통제. 여기에 시뮬레이션 같은 건 없어요. 자, 누적 손상장애 CTDS의 원인은 과도한 힘을 사용했다, 장시간 진동 공구를 사용했다, 부적절한 자세에서 작업했다. 이렇게 반복적이거나 지속적인 미세한 물리적인 스트레스나 자극이 몸에 자꾸 쌓여서 누적돼서 발생하게 되는 부상이나 질병을 누적 손상장애라고 합니다. 과도한 힘의 사용, 장시간 진동 공구 사용, 부적절한 자세에서의 작업. 하지만 높은 장소에서 작업했다고 누적 손상장애의 원인이 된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관되지 않아요. 자, 정적 자세 유지 시 진전, 잘잘한 진동을 뜻하는 tremor를 감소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틀린 것은, 자, 잔진동이 이 tremor인데요. 시각적인 참조가 있도록 한다. 즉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어떤 기준, 시각적인 자료를 제공한다는 얘기죠. 이것도 진전을 감소시킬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고, 손이 심장 높이에 있도록 유지하고 작업 대상물에 기계적 마찰이 있도록 한다. 이것도 진전을 감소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손을 떨지 않으려고 힘을 주어 노력한다. 자, 요거는 어떤 대책이라고 할 수 없겠죠. 정적 자세 유지 시 진전을 감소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손을 떨지 않으려고 힘을 주어 노력한다. 요건 아닙니다. 근골격계 질환의 인간공학적 주요 위험 요인은 단순 반복 작업, 과도한 힘, 부적절한 작업 자세예요. 그리고 근골격계 질환 예방하기 위해서 관리적 대책은 작업을 순환 배치시키는 겁니다. 자, 근골격계 질환 위험 요인, 단순 반복 작업, 과도한 힘, 부적절한 작업 자세. 요걸 예방하기 위해서 관리자는 어떻게 해줘야 되냐? 단순 반복 작업을 계속 한 작업자가 그 자리에서 하도록 놔두면 안 되겠죠. 작업을 순환 배치함으로써 한 자세를 오랫동안 한다거나 단순 반복 작업을 장시간 지속하지 않도록 한다. 자, NIOSH 들기 지수라는 게 있는데요. 요 NIOSH는 미국 국립산업안전보건연구원을 줄인 말이고요. 여기서 개발한 모델이 NIOSH 들기 지수인데 사람이 물건을 들어올릴 때 얼마나 부담이 되는지를 수치로 나타낸 겁니다. 근골격계 질환의 위험 정도를 예측하기 위해서 사용되는데요. 이 들기 지수를 LI라고 하고 요건 권장 무게분의 actual load, 실제 들고 있는 무게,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 권장 무게, recommended weight limit라고 해서 요 권장 무게를 정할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이 6가지가 있는데 거기에 들기 빈도, 손잡이 조건, 허리 비틀림, 그 밖에도 들기를 시작하는 높이라든지 드는 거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들기 빈도, 손잡이 조건, 허리 비틀림, 들기 시작하는 높이지 수평 이동 거리는 아니에요. 들기 시작하는 높이, 그 다음에 위아래로 드는 거리의 범위, 이런 것들이 NIOSH 들기 지수, 중량물을 반복적으로 드는 작업의 부하를 평가하기 위한 요 NIOSH 들기 지수를 적용할 때 고려되는 항목이 되겠습니다. 수평 이동 거리는 아니다. 자, 산업안전 분야에서 작업자의 신체적 특성을 반영해서 안전한 작업 환경을 만들거나 어떤 도구나 설비 같은 걸 설계하기 위해서 인체 측정을 하는데요. 이 인체 측정 방법에는 정적으로, 구조적으로 측정하는 방법이 있고 동적으로, 기능적으로 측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정적인, 구조적인 측정 방법은 정적이니까 정지 상태겠죠. 체위를 정지 상태에서 기본 자세에 관한 신체의 각 부위를 계측하게 되고요. 고정된 자세에서 마틴식 인체 계측기를 활용하며 나체 측정이 원칙이다. 마틴이라는 사람이 개발한 거겠죠. 마틴식 인체 계측기, 루돌프 마틴이라는 사람이 개발한 거고요. 사람의 키나 앉은 키, 팔다리 등의 길이 등을 정확하게 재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계식 측정 도구가 마틴식 인체 계측기인데 요걸 활용해서 나체 측정하는 게 정적, 구조적 인체 측정이고, 측정점은 57군데, 57점이고 측정 항목은 205 항목이 있어요. 그 다음에 동적, 기능적 측정 방법은 상지나 하지의 운동이나 특정 체위의 움직임에 따른 상태에서 계측을 하는 거고요. 실제 작업하는 환경, 생활 조건 등에 밀접한 관계를 갖는 현실성 있는 인체 치수겠죠. 마틴식 인체 계측기로는 측정이 불가능하고 사진 및 시네마 필름을 활용한 3차원 해석장치나 새로운 계측 시스템을 활용할 수 있는 게 동적, 기능적 인체 측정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알아둬야 될 것이 이 인체 측정 방법의 변수는 평균과 5%, 95% 이렇게 세 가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요건 어떤 기계 조작 버튼을 설치하거나 작업대를 만들 때 모든 사람에게는 딱 맞추기는 어렵다는 뜻입니다. 평균적으로 쓸 수 있는 5에서 95%에 있는 90%에 있는 사람들이 쓸 수 있게 설계한다. 그런 뜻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인체 계측에서 주로 사용하는 변수는 평균 5%, 95%지 최빈값 아닙니다. 최빈값 나오면 X다. 그래서 이러한 인체 측정 자료를 응용해서 어떤 설계를 할 때 그 순서는 조절식 극단치, 평균치로 순차적으로 적용을 해서 설계에 응용하게 되는데요. 조극평, 조극평 순입니다. 조극평, 인체 측정 조극평. 먼저 조절식 설계죠. 가장 이상적으로 체격이 다른 여러 사람에게 맞도록 조절이 가능한 방식으로 설계하는 게 조절식 설계. 예를 들어서 자동차 좌석 조절이나 사무실 의자를 조절하는 등 이런 식의 설계가 조절식 설계고, 그 범위는 여성의 5백분위부터 남성의 95%, 남성의 95백분위까지 이렇게 큰 폭으로 조절이 가능한 방식으로 설계하는 게 조절식 설계. 조극평, 조극평의 두 번째 극단치 설계는 또다시 최대치 설계와 최소치 설계로 나눌 수 있는데요. 대상 집단에 대한 인체 측정 변수의 상위 백분율을 기준으로 최대치 설계를 하고, 인체 측정 변수의 하위 백분율 기준으로 최소치 설계를 합니다. 자, 문이나 통로, 탈출구 등 여유 공간이나 줄사다리의 강도 등을 정할 때는 최대를 기준으로 해야 되겠죠. 문이 작거나 줄사다리 강도가 약하면 거길 통과 못하거나 몸무게가 무거운 사람은 줄이 끊어지는 불상사가 발생하겠죠. 그 다음에 최소치 설계는 선반 높이나 차의 조정장치, 제어 버튼 거리, 세면대 높이 등 이번에는 작은 사람도 사용할 수 있도록 최소치 설계를 해야 되는 것들이다. 자, 그 다음에 조극평의 마지막 단계 평균치 설계는 최대치나 최소치를 사용하기 어렵고 조절식도 가능하지 않을 때 이 평균치 설계를 합니다. 인체 측정 변수의 최대 집단지의 평균을 활용한다. 은행의 계산대나 식당의 식탁과 의자, 버스 의자 넓이 등이 이 평균치 설계에 해당하는 예시들이에요. 자, 이번에는 작업대 설계인데요. 이 작업대에서 중요한 것은 정밀 조립 작업 시 좌식 작업이 가장 적합하다. 정밀한 조립 작업을 할 때는 좌식 작업이 가장 적합하다. 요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좌식, 착석식 작업대의 높이 설계를 할 때는 의자 높이와 대퇴 여유, 작업의 성격, 작업대의 두께를 반드시 고려해줘야 되고요. 서서 하는 작업대의 높이 설계를 할 때는 작업대의 높이는 높낮이 조절이 가능할 것, 그리고 부피가 큰 작업물을 취급하는 경우에는 최소치 설계를 적용하고요. 자, 팔꿈치 높이를 물어볼 때도 있는데요. 경작업이냐 중작업이냐 아니면 정밀 작업이냐에 따라서 경작업일 때는 서서 하는 작업대 팔꿈치 높이보다 5에서 10cm 낮게, 그리고 중작업일 때는 팔꿈치 높이보다 15에서 20cm 낮게 좀 더 낮게 설계를 하고요. 정밀 작업일 때는 팔꿈치 높이보다 5에서 20cm 오히려 높게 설계를 해야 됩니다. 눈하고 오히려 가까워야 되겠죠. 착석식 좌식 작업대와 서서 하는 작업대 높이 설계. 좌식 작업대는 의자 높이, 대퇴 여유, 작업 성격, 작업대의 두께 고려한다.
그리고 좌식 평면 작업대의 최대 작업 영역은 어깨로부터 팔을 펴서 어깨를 축으로 해서 수평면상에 원을 그릴 때 이 팔이 그려내는 부채꼴 원호의 내부 지역이 최대 작업 영역이 됩니다. 어깨로부터 팔을 펴서 어깨를 축으로 해서 수평면상에 쭉 원을 그릴 때 부채의 원호꼴 요 내부가 좌식 평면 작업대의 최대 작업 영역이 된다. 자, 쉽게 얘기해서 팔을 뻗어서 팔이 닿는 부분이 작업 영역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서서 하는 작업대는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야 되고 부피가 큰 작업물은 최소치 설계를 해야 되고 작업대 높이는 팔꿈치 높이를 기준으로 하죠. 경작업, 중작업일 때 힘을 더 제대로 받을 수 있도록 팔꿈치 높이보다 경작업일 때는 5에서 10cm, 중작업일 때는 더 낮게 15에서 20cm 낮게 하고요. 정밀 작업은 팔꿈치 높이보다 5에서 20cm 높게 한다. 자, 부품을 배치할 때의 원칙은 중요도에 따라서 중요성의 원칙, 사용 빈도의 원칙, 기능별 배치의 원칙, 사용 순서의 원칙이 있습니다. 자, 그냥 읽어보면 이해되는데요. 부품 배치할 때, 자, 우리가 프라모델이나 간단한 DIY 가구 같은 거 다들 한 번씩 조립해 보셨죠? 자, 이렇게 산업 현장에 적용되는 부품 배치 원칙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성 요소 배치 원칙, 즉 부품 배치 원칙은 중요성, 사용 빈도, 기능별, 그리고 사용 순서의 원칙이 적용된다. 중요한 정도에 따라 우선순위를 설정하고요. 자주 사용하는 부품이다. 기능적으로 관련된 부품들을 모아서 배치하고 사용 순서에 따라서 부품과 장치들을 배치한다. 중요성, 사용 빈도, 기능별 배치, 사용 순서 원칙, 중빈 기수, 중빈 기순으로 외웁니다. 부품 배치 원칙이다. 부품 배치 중빈 기순. 자, 이상입니다. 산업안전산업기사 필기 스피드 암기노트 여덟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파이팅혼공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